입시를 묻다 피기맘.
입시뉴스 오늘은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부터 서울대 수시 비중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해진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해웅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스부터 살펴봅니다. 정시 모집 비율 조정이 가능해진 학교가 서울대, 한양대, 동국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시 전형으로 전체 신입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선발해야 한다는 기준을 적용받았던 서울 주요 열여섯 개 대학이 있었죠. 교육부가 오월 이십구일에 발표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 고교교육기여대학 지원사업 선정 결과에 따라서 자율공모사업 가운데서 전형운영 개선 분야에 선정된 서울대, 한양대, 동국대 이렇게 세 개 대학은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정시 모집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들 대학을 제외한 건국대, 경희대, 한국외대 등 열세 개 대학은 여전히 정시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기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번 조치의 의미는 뭘까요? 이번 완화는 대학의 전형 운영 개선 노력에 대한 평가 결과를 반영해서 일부 대학에 한해 정시 비율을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허용한 조치입니다. 서울대는 고교 교육과정과의 연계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입학 전형의 교육과정 요소 반영을 확대했고요. 전형 개편 사항을 조기에 안내하겠다는 계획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런 노력들이 이번 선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향후 이 년 동안 아흔두 개 대학에 총 오백삼십팔억 원 규모의 재정을 투입해서 공정한 대입 운영과 고교, 대학 연계 강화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공교육 중심의 대입 운영 정착과 고교교육과 대학 전형 간의 연계 강화에 초점을 맞춘다는 계획입니다.
자, 이 뉴스는 누가 관심이 제일 많을까요?
우리 서울대 가고 싶은 친구들 많지 않아요?
고삼?
고일?
어.
<laughs>
이거는 이제 고일들 뉴스죠. 물론 고일이 내년에 되는 중삼, 고이도 관심이 있을 텐데 가장 뭐 발등에 불인 경우는 고일들인데, 자, 근데 고일 입장에서 보면 이 뉴스에서 핵심은 서울대, 한양대, 동국대가 아니죠. 연고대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그 다음이 나머지 뭐 중경외시라고 불리우는 학교도 안 됐어. 서강대, 성대도 안 됐어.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고일들이 이제 정시가 좀 줄고 수시가 더 느니까 어, 내신의 변별력도 없어서 세특이 중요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기존에 생각했던 틀에서 야, 안 바뀌었다. 뭐 그 얘기가 핵심이죠. 그래서 서울대를 제외하고 뭐 한양대, 동국대도 있긴 하지만 나머지 대부분의 대학은 여전히 정시가 사십 퍼센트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 일 학년들의 앞으로 그 입시를 준비하는 스탠스가 어떻게 돼야 될지를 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는데, 서울대는 음 그냥 외계 학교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서울대는 뭐 내가 노력한다고 그 십 퍼센트 정원이 늘어봤자, 십 퍼센트 정원이 아 느는 게 아니고 주는 거죠. 이 주는 걸 어디다 쓸지는 알 수 없으나, 근데 기동, 기존에 서울대가 발표한 거에 따르면 지역균형 인원을 좀 늘리고 그 다음에 학종으로 분배를 하겠죠. 그러면 십 퍼센트면은 어, 이렇게 정시가 천오백 명, 천사백 명 정도였으니까 한 백, 백오십, 음, 백오십 명 정도가 수시로 턴한다야. 그럼 수시 중에 뭐 반반하면 뭐 칠십, 팔십씩 나눠 갖는 거죠. 그래봤자 얼마 안 돼. 그리고 서울대는 이미 뽑을 학교를 정해놓고 있어요. 그 서울대 캐비넷을 <laughs> 열어보면 어, 영재고 삼백오십 명, 과고 백오십 명, 외고 이백 명 이렇게 정해져 있어. 솔직히 나한테 오는 혜택은 너무 작다. 오히려 서울대를 가고 싶은 친구들 입장에서는 서울대를 쉽게 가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서울대 정원을 만 명으로 늘리면 돼. 그게 아니잖아. 그럼 결국은 뭐 학교로 치면 이천 개 고등학교에서 어, 서울대 백오십 명이 수시로 늘어봤자 그게 뭐 영향이 있겠어요? 큰 의미는 없다. 이거 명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었던 연대, 고대, 서강대, 성대, 중앙대, 경희대 이런 데는 어, 저 여전히 사십 퍼센트가 정시다.
가고 싶은 학교들은
그래서 나의 스탠스는 어, 양다리 집, 짝다리 집기를 하면 안 돼요. 음, 수시 위주로 짝다리를 짚고 있다가 그러니까 정시가 다 삼십 퍼센트로 줄어서 수시를 왕창 넘어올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거의 안 넘어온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내신과 수능은 대학을 가는 두 개의 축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된다. 그게 여기서 발표된 핵심인 것 같아요. 물론 일 년 지나면 아마 늘어날 수도 있겠죠. 서울대가 한 것처럼 연고대가 그걸 잘 따라서 하-, 해서 제출하면 할 건데, 저기 제목이 그거잖아요. 고교 교육 기여 대학. 그러면 저기 교육부가 노리는 핵심은 뭘까요? 고등학교 교육을 대학이 지원해서 공교육을 정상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교육의 영향력을 줄이고, 그러면 학교 교육만을 통해 대학 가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확신을 국민들한테 주고 그 해당 학생이나 학부모가 아, 이제 학원보다는 학교 생활하는 게 어, 대학 가는데 유리할 것 같아, 뭐 이런 희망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열심히 잘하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그러니까 요번에는 세 개의 대학이 들어갔지만 내년에 조금 늘 수도 있겠지. 근데 여기 또 함정이 있죠. 그게 늘려면 대학이 뭘 해야 돼? 본인들이 정시를 줄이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봐서는 연대는 정시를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이 전체 구조로 보면 고대가 과연 그걸 좋아해서 적극적으로 할까? 또 대학의 의지도 달려 있는 거죠. 물론 저기 이제 예산을 주니마니라는 게 결합이 되면 어쨌든 늘어나긴 할 텐데, 그래서 우리 고일은 세 개 학교가 된 거고 아마 지금 중삼 때는 조금 더 늘 수도 있고 중이들은 더 많이 늘 수도 있겠죠. 그래서 중학생 입장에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정시가 삼십 퍼센트, 수시가 칠십 퍼센트 구조로 된다고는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당장 고일들은 아니다. 그리고 음, 핵심은 우리 중학생들 입장에서의 핵심은 저 입시가 저렇게 바뀌어서 중학교 때 뭐, 뭘 달리 해야 될 게 없어요. <laughs> 어차피. 왜냐하면 중학생 입장에서는 정시가 늘든 수시가 늘든 본인들이 공부할 건 중학교 내신을 열심히 준비하는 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고일, 고이 내신 정도까지 선행하는 거 아니야, 최대가. 그러니까 뭐 이거, 이게 이 학년 내신이 수능이니까 정시가 늘든 안 늘든 간에 본인들이 할 일은 변화가 없어. 절대 변화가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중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뉴스가 뭐 자기가 오늘 내일 할 일에 변화를 줄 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대로 그냥 공부 시간 늘려가고 그 다음에 재미를 좀 붙여가는 거. 어? 개념 위주로 공부하는 거 재밌네. 그리고 내가 내신을 잘 보려 하니 규칙적으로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네. 그런 차원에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고이들이죠. 고이들은 아무 관심이 없겠죠. 얘네가 자기랑 상관없는데. 근데 이게 어, 이 년 후에 자기 일이 될 수도 있죠. 재수해야 될 수, 왜냐면 재수해야 될 수도 있잖아. 보통 지금의 재수생 규모로 보면 지금 고이들도 재수할 확률이 높은데 다행이죠. 정시가 유지된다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해봐. 내가 재수해야 되는데 내 다음 해부터 <laughs> 정시를 줄인대. 그러면은 와, 자기 선배들은 왕창 재수해서 내 자리를 뺏어갔는데 나는 그럴 기회가 없어. 근데 다행히도 우리 고이들은 재수해도 큰 타격을 받진 않는다가 이제 밝혀진 거고, 문제는 고일들이죠. 고일들은 재수하려고 봤더니 자리가 더 줄 수도 있어. 그런 측면에서 일단 고일들은 재수니 나 뭐 뭐니 생각할 여지가 없이 현재 주어진 조건 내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데, 다행히 우리가 아무리 고교학점제가 되고 뭐가 했더라도 고이 내신은 수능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는 수시에서도 그렇고 정시에서도 그렇고 이 학년 내신이 가장 코어가 되는 거야. 그런 측면을 좀 명심하시고, 요번에 일 학년들 중에 중간고사가 사실 너무 쉽기도 했고 변별력이 사라진 거, 그 다음에 서술형, 논술형이 약간 증가한 거, 그 다음에 처음으로 시행되는 오 등급제, 이런 것 때문에 좀 혼란을 겪은 친구도 있고 중간고사를 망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도 쫄지 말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학년 내신이라는 걸 좀 명심해서, 제가 일 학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중간고사 한번 망했다고 뭐 자퇴를 한다는 둥, 전학을 간다는 둥, 이런 극단적인 결정은 하지 않아야 된다. 일 학년 내신보다는 이 학년 내신이 훨씬 중요한 거고, 본인이 갖고 있던 실력을 발휘를 못했어. 이 친구는 억울한 거 맞죠? 근데 원래 실력이 없었고 성적도 안 나왔어. 그럼 이 친구는 억울해야 돼, 말아야 돼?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내가 준비를 덜했고 실력이 부족해서 성적이 안 나온 건 그냥 겸허히 받아들이고 나를 바꿔야죠. 학교를 바꾼다고 그러면 내가 준비 안 돼 있고 어, 실력도 부족해 보이는데 학교를 바꾸거나 아니면 자퇴를 했다고 갑자기 실력이 늘진 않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억울한 사람은 억울해도 되지만 안 억울한 사람은 나를 어떻게 빛나게 바꿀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행히 우리나라 입시 구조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그러니까 교과 전형은 일 학년 내신 망했으면 안고 가는 거니까 불리한 거 맞거든요. 근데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일 학년 때 내신이 안 좋았는데 이 학년 때 개선이 되면 오히려 가산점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 방법을 바꾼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좀 명심하시고, 결국은 학교 때문이 아니고 나 때문에 내가 망한 경우, 학교 때문에 망한 경우도 있겠죠, 물론. 근데 그게 아니고 나 때문에 내가 망한 경우는 나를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내가 학년이 올라가고 학기가 진행되면서 실력을 키워간 걸 보여주면 오히려 일 학년 때 망친 거, 첫 시험을 망한 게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죠. 새옹지마라고 있잖아요. 똑같다. 그래서 우리의 일 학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극단적으로 뭔가를 판단하려 하지 말고 결국 수시의 핵심은 이 학년 내신이다. 그리고 이 학년 내신은 너무나 중요한 수능 과목과 일치한다. 그래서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들이 만약에 자퇴하고 뭐 검정고시 보면서 수능만 하는 학원을 효율적으로 다니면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이 학년 내신을 거치면서 서술형도 해보고 막 알콩달콩 이 좁은 범위 내에서 막 변별력이 있는 거 없는 거를 개고생하면서 풀어보는 경험이 그냥 수능 학원만 다니면서 딱 정해진 것만 외워서 푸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적이다. 그래서 이 학년 내신은 저는 반드시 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좀 명심하시고, 학부모님들은 아이들이 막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막 엄마 누가 전학 갔대요, 나도 자퇴하고 검정고시 보면 안 될까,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거 무조건 말려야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고이 과정을 내신으로 문학 독서하고 그 다음에 대수 미적분을 수능 과정으로 한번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지 다시 한번 어, 재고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해웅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